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해피힐링 다육입니다. 금호동에 있어요. 어, 이 탄으로 영상 담을 건데요. 오늘은 자, 어, 단품들 영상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해놓고요. 오늘 특별히 세일한다 말씀은 안 드릴게요. 다 세일 해가지고 어, 이렇게 가격표 올려놨다고 합니다. 오늘도 선물 있어요. 선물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선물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 자, 삼만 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어, 선물 네 개나 드린데, 네 개나. 이거 요거 화분이 좀 자그만하지, 한 십 센티미터? 요거는 십 센티미터 되겠나? 구 센티미터 되겠나? 그래. 자, 종이컵보다는 좀 크네요. 어, 요런 거 네 개나. 자, 어우, 네 개나 주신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소개에 들어갈게요. 아, 이 좀 큼직한 아이들부터 볼까? 아니면 좀 적은 거부터 볼까요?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어, 자, 벤바디스 만원짜리고요. 만원짜리, 예, 군생. 어, 분은 십사 센티미터지만 분보다는 조금 적고요. 이건 또 이렇게 생긴 것도 있네. 예. 자, 이거 자가 있으니까 자를 한번 재드릴까? 이거 십사 센티미터 분 맞네. 십사. 자, 핑크 샴페인입니다. 핑크 샴페인 요거는 만원 하고요. 아주 오동통하고, 아, 살쪘네, 살쪘네. 이게 십사 센티미터 분에, 에, 넘칩니다. 넘쳐요. 자, 만원짜리 핑크 샴페인이고요. 에, 이렇게 피멍드는 애도 있고 또 삼 두짜리도 있어요. 이런 거 필요하신 분 빨리 들어오세요. 요거 들어오셔가 사장님하고 어, 딱 말씀드리고 달라고 그러세요. 자, 로치입니다. 에, 로치 칠천 원이고요. 아, 자, 로치 칠천 원. 어, 분은 십사 센티미터지만 옆에 이거 흘러내린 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어, 수형이 이렇게 쭉 뻗어가지고 여긴 달달하게 많이 붙어가 있어요. 그래도 여기, 예, 수형이 이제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면 되겠네, 이거는. 그쵸? 예, 이런 게도 있고 또 뭐 수형 이렇게 안 생긴 것도 있고 그래요. 자, 랜덤으로 보내야 되겠다, 이런 건. 그쵸? 자, 골든 글로우입니다. 요거 만원 하고요. 아, 골든 글로우는 지금 이렇게, 어, 목대가 있죠. 이거 목대가 싫으시면요, 이거 똑 자르세요. 잘라 가지고 한 이틀 말려 가지고 얹혀 놓으면요, 뿌리 금방 내려요. 저도 그렇게 해놓고 있답니다. 지금 목대가 이거보다 더 길었거든요.
한 십이, 삼 센티미터 막 그리 높이 올라갔었는데요. 목대가 그렇게 길었는데 이제 잘랐어요. 예. 물도 이제 노랗게 들고 이쁜 아이입니다. 이것도 골든 글로우. 자, 백봉. 아, 백봉 칠천 원 밖에 안 하네. 이렇게 큰 거. 얼큰입니다. 백봉이. 아, 백봉 요거 한번 잘 재봐 드릴게요. 십칠 센티미터 됩니다. 요거 십칠 센티미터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이건 더 크죠? 아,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조금 적고, 그냥 아, 가격이 중요하잖아요. 칠천 원짜리는 처음 찍어보네. 이렇게 큰 거. 예, 칠천 원 하고요. 자, 루돌프도 아주 얼큰이가 있네. 세상에 루돌프 만 원밖에 안 하네. 만 원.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넘을 것 같은데. 그렇죠? 어, 보세요. 십칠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이 두짜리고요. 루돌프. 예. 자, 이, 이 두짜리 루돌프. <laughs> 만 원밖에 안 해요. 아, 환타. 이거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라고 하-, 했잖아요. 진짜 싸네요. 자, 이십 센티미터라고 보면 되겠다. 이거는 환타 군생. 물만 들었으면 이거 참 희한한데 물이 안 들어서 아직 아주 이렇게 환타 군생 만 원. 예, 이런 군생 좋아하시면요 십팔 센티미터는 은끝 나옵니다. 이거 머릿수가 이거 똑같이 생긴 것도 있어요. 이렇게. 예, 이런 것도 있고, 또 이거는 뭘까? 파블리. 파블리도 만 원. 와, 이거 완전 좋네요. 완전 좋아 이거. 파블리 이것도 한 이십 센티미터 어, 화분에 심어 놨는데, 예, 이렇게 생겼고요. 자, 블루 엘프 오천 원입니다. 블루 엘프도 오천 원. 예, 블루 엘프 뭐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초록초록하지만은 자, 목대도 아주 튼실하게 있어요. 자, 꺼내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예, 꺼내면 이제 이거 다쳐. 이거는. 자, 오천 원짜리 아주 싸죠. 아, 누다 만 원이고요. 누다 만 원. 자, 십사 센티미터 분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군생으로 될 거예요. 만 원. 예, 이거는 뭐 진짜 막 목대가 쭉 올라가 가지고 수형이 멋있게 아주 자리 잡혔네요. 어, 만 원짜리 참 좋다. 예. 아쿠아리스 막 팔천 원이네요. 팔천 원. 팔천 원짜리. 자, 이거 한 십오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 예. 자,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요. 자, 십오 센티미터라고 하고, 아, 요거는 프릴이 이렇게 있네요. 프릴이 있는데 일단은 이제 물이 안 들어서 그러지, 어, 이건 데리고 가서 이제 물 들이면 아주 이쁜 아이죠. 프릴이 있어요. 자, 팔천 원짜리입니다. 아쿠아리스.
예, 크레오파트라 만 사천 원 하고요. 이것도 이제 프릴 있는 아이고, 예, 사이즈는 십칠, 팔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아, 만 사천 원입니다. 예, 팔천 의경, 예, 만 원 하고요. 팔천 의경 만 원짜리. 어이구, 크긴 한데, 예. 자, 이런 거 만 원짜리고요. 원종, 어, 셀렉스, 셀렉스 칠천 원. 아, 다 저렴해졌어요. 이런 것도 다 만 이천 원씩 해던 건데, 그죠? 내가 찍은 적이 있는데, 예, 칠천 원에 나가네요. 예, 이런 거 있고, 어, 자, 흑법사 만 원입니다. 흑법사 만 원 하고요. 흑법사도 많이 저렴해졌죠. 요거 수영 보세요. 수영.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휘었어요. <laughs> 이런 것도 있고, 가지각색으로 다 있네요. 자, 만원짜리 흑법사고요. 철합니다. 어, 캐시미어. 자, 만원 하고요. 캐시미어. 자, 만원짜리 좀 보세요. 에, 자구가 막 삥 돌리 달아가지고 똑같이 컸네요. 이런 거 또 있고, 자, 이렇게 만원짜리. 아, 루비 틴트, 텐트 만원입니다. 근데 이런 거 어떻게 포장하려고 그러나? 이렇게 커요. 쭉 아주 루비 텐트. 아, 크다. 멀리서 이렇게 잡을게요. 자, 이렇게 요 옆에 건 이건 뭐야? 홍매화가 세상에 <laughs> 이런 거 어떻게 포장하려고 그러지? 나는, 나는 이게 의심스러운데. 자, 홍매화 이만 원인데요. 아주, 자, 쭉 이렇게, 물이 안 들어서 그러지 막 아주, 아, 크다. 에, 이렇게 있고 돌아서서, 어, 설마 이거는 파는 거 아니겠죠? 아, 세상에 이렇게 크게 잘 키웠네요. 예, 자, 꽃피는 염자도 있고 뭐 미니 염자도 있고 그러네요. 자, 여기 또, 어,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이래, 그래도 그래 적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어, 저스트 투스 오천 원. 요거는 뭔지 꽃이 지금 맺혔네요. 이렇게 풍성하고 꽃이 이렇게 많아요. 이런 거 키워보신 분들도 계실 건데 저는 안 키워봐서 뭐 이렇게 세밀하게 설명드릴 수가 없네. 자, 이렇게 꽃이 피는 애.
러우 백금이고요. 오천 원입니다. 러우 백금 오천 원짜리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라이프 티그라 오천 원. 또 올리비아 삼천 원 하고요. 어, 집시 군생 만 원입니다. 집시 군생 만 원. 아, 수하게 풍성하죠. 자, 만 원짜리. 예, 좋아요. 정월이고요. 정월 칠천 원 합니다. 정월 칠천 원짜리. 이거는 십사 센티미터 분에 어, 심어져 있는데 자구가 두 개씩은 다 달렸어요. 이렇게 있고. 자, 앙무 오천 원 합니다. 앙무 오천 원. 앙무 오천 원이고요. 이런 거는 키우기도 참 무난하고 좋아요. 자, 하트 딜라이트 사천 원. 뭐야, 이거는 이렇게 싸냐? 하트 딜라이트 사천 원. 여기 떨기 보세요. 떨기가 다 생겼네. 자, 하트 딜라이트 사천 원짜리고요. 어, 빅토리 칠천 원. 빅토리 칠천 원 합니다. 자, 빅토리고요. 이 아이는 분홍 립스틱. 예, 분홍 립스틱 요거 만 원짜리. 자, 십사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분홍 립스틱입니다. 어, 아르제. 자, 아르제 군생 만 원. 예, 아르제 만 원 하고요. 예, 아이스 그린 오천 원. 아우, 차가 막 싱싱 달려가지고 좀 소음이 엄청 크게 나네요. 자, 아이스 그린 오천 원짜리. 예, 이렇게 있고요. 아, 폴샤이 칠천 원 합니다. 폴샤이. 요거 십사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아주 밥이 촘촘하고요. 아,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요거 잎장이. 자, 폴샤이 칠천 원 합니다. 칠천 원. 어, 마디바 이 두짜리. 자, 만 원이고요. 마디바 이 두짜리입니다. 요거는 이 두짜리. 예, 만 원이네요. 만 원. 자, 다 이 두씩 이렇게 있어요. 마디바. 우리 연느. 우리 연느 만 오천 원 하고요. 야, 우리 연느는 이제 끝이 요거 생명이에요. 끝이. 아, 끝이 참 빼쪽해요. 길고. 예.
자, 이렇게 좀 길죠. 그치? 우리 언니가 참 이쁜 아이입니다. 이거 십사 센티미터 분에 있어요. 예, 월리엄 바위솔이고요. 오천 원입니다. 월리엄 바위솔. 아, 요 중간에 요 검붉은색으로 물이 드네요. 요는 이렇게 월리엄. 자, 바위솔을 이런 거 한 포트만 사면 뭐 많이 널리잖아요. 어, 떼어가지고 바로 해도 돼요. 바로 이제, 어, 자, 식구 늘리기 해도 어, 됩니다. 요거는 떨어질까 봐 겁나네요. 올려놔야 되겠다. 자, 자칼입니다. 자칼 오천 원이고요. 자칼 오천 원. 예. 오천 원짜리고요. 어, 요 아이는 뮬리 만 원짜리 뮬리입니다. 만 원. 이렇게. 자, 뮬리 만 원 하고요. 아, 턱시판 철화. 아, 턱시판 철화 만 원입니다. 예, 턱시판도 요거 참, 그 철화가 잘 엮여 있네. 이거 생얼이 다 이렇게 또 있으면서. 예. 자, 여기가 생장점이 있어가 일로 막 털어, 일로 털을 거예요. 털면 일로 또 가득 채우고 막 이거 철화 크는 거 보면은 참 신기해요. 자, 요거 만 원짜리 턱시판 엄청 크네요. 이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도 될 것 같아요. 조금 적은 것도 있지만은, 아, 요거는 그린 에메랄드 금이고요. 만 육천 원이네요. 그린 에메랄드 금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짜리. 자, 이렇게 얼굴 네 개짜리도 있고, 세상에 멕시코 로즈 정말 이쁜데, 요거 멕시코 로즈 만 원 합니다. 만 원. 딱 저거 러블리 로즈처럼 생기지 않아요? 이쁘죠? 세상에. 자, 만 원짜리고요. 아, 자, 만 원짜리. 마룬힐 칠천 원입니다. 마룬힐 칠천 원. 마룬힐 칠천 원짜리. 예, 이렇게 막 자구도 많이 달고 이랬죠. 칠천 원. 자, 이런 거 처음에 나올 때 다 만 이천 원 이렇게 했어요. 지금은 뭐 칠천 원까지 내려갔네요. 보라수연이고요. 보라수연 만 원 합니다. 진짜 보라색으로 물들죠. 이렇게 보라보라 하네요. 예, 풍성하고. 자, 보라수연 하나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아, 사이즈는 딱 가정에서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이렇게 요건 뭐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아, 메비나입니다. 메비나 오천 원.
자, 오천 원짜리고요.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았어요. 메비나는 이제 자구는 특이하게 많이 달아요. 이거는 걱정할 필요 없고요. 예. 자, 레드 벨벳 칠천 원입니다. 레드 벨벳 칠천 원. 예, 칠천 원짜리. 자, 요건 마가렛 금이고요. 오천 원 마가렛 금. 이것도 좀 비싼 아이인데 이거 오천 원 마가렛 금입니다. 요거. 자, 요런 아이 있고요. 예. 엄청 크죠? 이거 이십 센티미터도 넘을 것 같죠? 이런 건 난 처음 봐요, 정말. 아우, 저, 어우, 몸살이야. 요즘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는 찍었는데요. 이십 센티미터 되는 거 보세요. 이것도 이렇게 크게 키울 수 있네요. 이거 지금 이름을 제가 잊어버려서 그런데요. 어, 편집할 때 또 생각나면은 이름을 올려드려야 되죠. 이거는 이제, 어, 원하신다면 사장님하고 문의하세요. 사장님께. 예, 이것도 판매하신대요. 예. 엄청 크고요. 특이하죠. 예, 이거 프릴이 싹 있으면서 이거 작년에는 이 정도 크기면요 삼십만 원 막 그렇게 했을 거예요. 예. 자, 여기 이거는 또 아, 판매 안 하시나? 이거 참 좋네 이거. 어우, 정말 이름도 안 써놓은 거 보니까 판매 불가. 예. 자, 오늘 힐링 다육에서 우리 낱개로 영상에 담아 봤는데요. 아, 저렴하죠? 저렴하시다면은 좀 주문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랄게요. 저희 여기가 힐링 다육이잖아요. 예. 자, 영상 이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